태풍은 내일 오전 일곱 시 대구 인근을 지나 오전 여덟 시 경주를 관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에는 기상센터 연결해 태풍의 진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혜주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가 서귀포 남서쪽 해상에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 태풍은 중심기압 구백삼십오 헥토파스칼에 최대 풍속 사십구 미터로 매우 강한 태풍입니다. 이 태풍이 대구 경북 지역을 지나면서 세찬 비바람이 몰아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은 제주도 부근 바다를 지나 내일 늦은 새벽 경남 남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후 오전 일곱 시쯤 대구 부근을 지나서 오전 여덟 시에 경주를 관통한 뒤 포항 앞바다로 빠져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따라서 대구 경북 지역은 내일 오전이 태풍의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내일 아침까지 경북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에는 시간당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대구와 경북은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바람도 울릉도와 독도에는 최대 순간풍속 초속 사십에서 육십 미터, 경북 동해안은 초속 삼십에서 사십 미터, 대구와 경북은 초속 이십에서 삼십 미터 안팎으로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태풍 피해 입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